자쿰 퀘스트를 깨고 금방 갈 수 있는 공대를 구해서 자투를 먹으러 왔습니다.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했고 천백만 메소 주고 갔습니다. 이날 집 인터넷이 불안정해서 천백만 메소 날아갈까봐 불안했지만 어쩔 수 없다는 마음으로 화면 내려두고 유튜브 시청하다 디코에서 돌아오라고 알려주신다 해서 맘 편히 봤습니다. 자쿰 컷! 자투는 총 세 개가 떴고 트스가 뜨면 미리 구매해둘까 했는데 트스는 안 떴습니다. 저는 이순 확투라 두 번째로 먹습니다. 고민. 옵션 확인 갑니다. 덱 일럭 일 물빵 이 마방 삼 회피 이 하옵 레전드 구 하옵. 퀘스트 매니아를 위해 틈틈이 깨주기. 첫걸음 육 단계 중 경쿠가 쌓여요. 일자 맵에 투지도 먹을 수 있는 훈련용 지핀형 잡으러 왔습니다. 특, 특, 레법. 경쿠 끝나고 퀘스트 완료하고 초성 퀴즈도 해주고 단풍이 팔고 자투를 껴서 덱스가 많이 오버되어서 가가한테 ap 초기화를 구매해서 스탯 초기화를 했습니다. 실수할까봐 캐시 옷도 벗기고 일식 찍어가며 했습니다. 신발은 덱스 구십을 안 찍으면 안 신어지길래 기존 신발 착용 시와 luck을 비교했더니 luck 더 높길래 그냥 덱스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비 그대로의 덱 칠만 더 찍어서 기간틱을 거쳐가려 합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 정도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